오빠 머리 안 감은 모습도 왜 이리 예쁘지 하는데 이름이 신동건이네. 난 동건이란 여자 이름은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. 아, 나 헌트 뽑을까 형들? MSR 좋아? 헌트? 더블 9셋이긴 해. 스왑이 더 빠르다고. 왜 스왑의 차이가 있어? 마 이거는 다 똑같은 거 아니야? 근데 헌트는 칼폭 던지는 거잖아. 그거 은근 쓰다 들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. 스왑이 헌트가 더 좋다고? 야, 헌트 50렙 있는 사람 있나 혹시 내 방 들어와 줄 사람 중에? 쏘면 막 정신. 막 방금 나 칼폭 던진 거야? 근데 스왑이 존나 빠른 것 같긴 한데? 뭐 패치될 것 같지 않아? 너무 빠른데 생각보다? 야 맞네. 훨씬 빠르네. 더블 50보다 헌트 1이 빠르다고요 푸푸야님? 확실해요? 와 더블 10세트 있는데 두 개만 더 사면 되는데? 사마라 형들. 딱 말해. 사마라 헌트. 선물 안 보라고? 아니 왜 보내? 아니 보내지 마라 진짜. 아니 왜 보냈어? 아 나 진짜 짜증나게. 아니 엔젤이 형 왜 보내? 아니 나 이거 환불해. 아니 나 이거 안 받는다. 아 나 이거 안 받. 아 진짜 환불해. 안 받는다 했어. 환불해. 빨리 환불해. 아 뭘 개조해. 환불해 빨리. 선물 취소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라고. 준 사람 성의를 위해 받아야 된다고? 팬이라길래 밥 사줬는데 안 먹어요 하고 거절하면 기분이, 아 그 기분을 하니까 바로 받아야겠다. 오케이. 밥을 안 먹으면 기분이 나쁘구나. 오케이 바로 받을게. 내가! 내 끼다! 자 헌트 가보자. 우리 엔젤이 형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헌트 교체 모션 비정상으로 수정 들어간다고 제작하라 했다고? 그런 거 없는데 개 미친 새끼야? 방금 떴다고 인게임에서 진짜 진지하게? 씨발. 아 아니 뽑자마자 이럴 수가 있어? 진짜로? 아니 덜 받는 건 죄송합니다가 아니라 감사합니다인데? 이건 진짜 나 놀리는 거 아니에요 님들? 둘이서 밀어봐. 나이스. A 꼬 봐. 오빠 없어. A 꼬 돌았어. A 꼬 나가봐 형들.
올려볼게, 올려볼게. 해치.
어. 내가 가끔 썩엘 보거든 형들. 썩엘의 강민아 이 새끼 내 욕 존나 적던데. 막 지랑 나랑 존나 비교하던데. 아 민아 얘 차단할까 그냥. 아 만날 때는 존나 불편하네. 보톡도 안 하고. 듀오레 다운에 시계디.
적배 계단.
시계디. 아니야 시계디. 나 A 설대 나갈게.
나이스.
아, 쌍거리 쓰나 쌍거리 쓰나.
다리 아래 아니야? 다리 아래? 에이설 때 복구 형 쓰나줄게. 형 쓰나줄게. 빼봐. 형 쓰나줄게.
아다리가
와인 째봐 스나로. 나 세이브. 왼쪽 낚시 있는데요?
뭐야, 낚시 아니야?
왼쪽 껴있다.
아, 낚시 빠졌어.
왼쪽 껴있어요.
아, 씨발, 낚시까지 몰라요. 아니.
그니까 핵이라고?
아, 씨.
쟤 핵 아닐 텐데? A 거 안 나왔어.
있어 있어.
안 되는데?
아까 먹혔어.
좀 죽어라! 강민아가 핵이라고? 걔는 절대 핵 아닌 것 같은데? 얘는 핵 아닐 텐데. 뭐야? 평댐이 2000인데? 킬딸만 했나? 승률이 54%인데? 뭐지? 야, 이게 근데 가능한 일이야? 근데 이건 또 53%인데? 전 시즌에만 핵을 쓴 건가? 근데 핵을 썼으면 승률이 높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팀으로 만나거나 상대로 만났을 때 핵 같진 않던데. 몇 쓰는지 존나 났네. 얘 근데 서든 갤러리에 넥을 존나 적던데. 전과자인가 이 새끼? 본인이라고? 맞지? 핵은 아니지. 본캐 뭔데? 형? 형 서든 갤러리에 넥을 왜 이렇게 적는 거야? 나 형한테 뭐 잘못했어? 왜 내 욕을 자꾸 하는 거야? 나 이번 시즌 처음 만나보는데? 근데 강민아 저 사람 얘기해봐야 돼 형들? 나는 그렇게 의심 안 되거든? 그냥 핵의심 많이 받아. 안녕하세요?
들리세요?
네.
아, 네. 이거
아 형님, 저는 일단 형님 의심하진 않았거든요?
아, 네.
저는 일단 궁금한 게 뭐냐면 형님 서든 갤러리에 제 욕을 왜 이렇게 올리세요?
아, 형님, 근데 욕한 것까지는 아닙니다.
에이 거짓말하지 마시고 막 제 전적사진 막 비교해가지고 올려가지고 뭐 님이 더 잘났다면서 이렇게 막 올리고 하잖아요.
미안합니다, 형님.
저 형님이랑 게임에서 만난 적 없잖아요 이번 시즌 말고.
많이 만났어요, 예전에.
근데 제가 님한테 뭔 잘못을 했나요?
아니요.
제가 고소해도 괜찮아요? 그러면?
그럼 어쩔 수 없죠. 제가 사과드려야죠.
아니 원래 핵의심 많이 받아요? 근데 이거 킬데스가 어떻게 70%예요 형님? 저번 시즌에?
아, 시즌 초에 브론즈에서 한 600판 정도 해가지고 킬대 굳었어요, 평댐이랑.
근데 어떻게 승률이 54%예요?
아, 밑에서 뭐 이기고 지고 그냥 그렇게 하다 보니까
아니 근데 킬뎃이 이 정도로 굳으려면 브론즈에서 70% 이상을 썼다는 건데 그렇게 써서 승률이 50%가 나올 수가 있어요?
아, 뭐 이길 것 같으면 탈주도 하고 아니면 뭐 고의로 지거나 막 그냥 계속 브론즈 유지하려고 했죠. 한 두 달 동안.
일부러 진다고요?
네.
아니 왜 그런 노력을. 아니, 남이 피해보잖아요 그러면.
아, 피해였나? 그래도 애들끼리 재밌게 했어요. 브론즈에서. 이겨달라면 이겨주고, 봐달라면 봐주고.
아, 빌라에서 방폭한다는 건 또 무슨 말이에요?
아, 그냥 그 112 서버에 킬작하는 애들.
예. 네.
뭐 라플방에서 스나하고, 스나방에서 라플하고.
아, 댓글 민심이 너무 안 좋네.
갤러리에서 죄 없는 BJ요. 그 브론즈에서 패자, 빌라에서 방 폭파.
근데 저 형님 뭐 인신공격을 하거나 뭐 외모 비하를 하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.
<laughs> 그건 아는데, 아니 물론 뭐 서든 못한다 깔 수는 있죠. 근데 왜 저만 그렇게 하셨냐. BJ 많잖아요. 서든 BJ가 지금 수백 명이 깔려있는데 저만 이렇게 하시길래. 아니 핵의심도 많이 받아요?
핵의심요? 아니 그냥 전적을 보고 사람들이 핵의심하는 것도 있고 빌라 사람들은 이제 뭐 샷이 핵 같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 랭크전에서는 거의 다 전 시즌 보고 그냥 핵이다 이런 소리를 하죠.
네. 네. 아. 아니 근데 심지어 지금 PC방 유저예요?
예, 저 PC방 유저입니다.
아니 그러다가 그때 PC방 사람 있으면 어쩌시려고.
저는 저번에 다른 친구들한테는 말했는데 빌라 하면서 부산대학교 앞에 PC방에 있다고. 아, 그럼 형님은 제 이름이랑 다 아시겠네.
아니 당연히 알죠. 갑자기 이름 적으라는데 거기 위티형 사랑해 이렇게 적고 있는데 뭐야 이 사람.
그냥 다 애정이죠. 진짜 뭐 싫어해서 욕하겠습니까?
맞지? 형은 근데 싫어하지 않아서 욕하는데 그게 모이고 모이면 악플 물타기가 되잖아.
저 형이랑 랭크전 할 때 조용히 게임 잘하잖아요. 그래도
잘하진 않았고 그냥 하는 거지.
형도 썩 잘한 건 아닌데. 일단 제 명의로는 이렇게 4개 있고요.
그
본캐 아까 말씀드린 거는 엄마 계정이어가지고 로그인은 할 수 있어요.
핵은 아닌 것 같은데 이 사람.
좀 그만해요.
닉네임부터 방폭머시네.
아? 왜 이렇게 댓글 다 욕하는 거야?
형은 갤러리에서 제 욕하면서 왜 댓글에서 사람들이 형한테 뭐라 하는 걸 싫어해요?
아니, 싫어한 게 아니고 저는 지금 재밌습니다. <laughs> 아, 매콤매콤하네.
아니 근데 형 나 진짜 보통 이런 말 잘 하는데 형 근데 디코하기 좀 힘든 게 형 너무 말투에서 찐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.
<laughs> 진짜요?
<laughs> 좀 살짝. 일단 정지는 없네. 핵은 아닌가 본데? 게임하는 거 한두 판만 봐볼까 형들?
게임요?
네.
<coughs>
괜찮아요?
먹을까 각오하고 해야 되네.
네? 아니 근데 여기서 잘하면은 뭐 욕먹을 게 없지. 아니 그 이제 갤러리 같은데 이제 악플 쓰는 친구들이 실체다 이게.
뭐야, 마이크 들리는데?
한번 봐보자. 근데 레전드 찍을 정도 실력이면은 브론즈에서 뭐 600판 하면 70% 찍을 수도 있을 듯.
왜 하나 있어?
타격 오빠 안 끄네.
B 들어온 것 같은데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, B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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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숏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쁘지 않은데?
피셔, 오케이.
아, P78 실각설.
얘가 핵유저 같진 않은데? 맞지? 현실에 불만을 좀 많이 가지고 자기 말고 다 싫어하는 그런 사람 같은데?
으로 기어 나올 것 같은데? B숏으로?
바로 댓글 보네.
아, 스나 어디였나?
근데 이 정도 만행이면 솔직히 핵쟁이라 소리 들어도 좀 무방하긴 하다, 맞지?
미안, 미안, 미안.
패드립도 많이 한다고 하더라. 핵 같진 않은데 뭔가 화면에?
체크.
색적 안 한 색두잉? 뭔 소리야? 아는 척
아니 뭐야? 이런 족같은 폭이 있냐.
아니 솔직히 그래 뭐 BJ 깔 수도 있어.
피쇼다 개구 개구.
근데 솔직히 이 실력으로 나를 비교하는 건 좀 아니잖아.
에방 죽었다 A.
나랑 챔스장에서 만나면 얘가 나한테 숨을 쉴 수 있을까?
A 더 뺐다.
어? 뭐지? 정체가? 이런 말 해줘. 진짜 찐 냄새가 너무 많이 나. 같은 찐다는 같은 찐다 잘 알아보는 거 알지? 나는 살짝 컨셉형 찐다고 이 형은 진짜 실제 찐다. 신호 들고 게임을 존나 이상하게 한다는데.
이런.
어쩐지 나랑 같은 냄새가 났나봐. 아, 나 솔직히 이 정도 찐내는 안 나잖아, 형들. 솔직히 내가 진짜 안경 끼고 멸치에 컴퓨터 앞에 이렇게 머리도 안 감고 있으니까 그렇지. 나 실제로 보면 정상이잖아, 형들. 내 챔스 영상 봤잖아. 어? 이런 사람들은 숨길 수 없는 진짜 찐의 바이브가 난다니까?
피쇼.
근데 브론즈에서도 70% 쏠만한 그건 아닌 것 같... 레전드의 그 느낌 하나도 없는데 일부러 던지는 거야, 뭐야?
맞다 알리 완료.
근데 째는 각이나 이런 거 보면 좀 게임은 대충 하는 것 같은데 짜는 각이나 이런 거 보면은 좀 할 줄 아는 것 같기도 하고.
에방 나 혼자인데. 스나 A야 스나 A.
뭐야? 관종이라 온 건가 그냥? 대화하기가 싫다 근데 뭔가 느낌이 그냥 옆에 두기 싫은 부류인데 그냥?
배고프다.
갑자기 배고프대. 맞지? 일부러 이러는 거 맞지? 아니 진짜 못하. 아니 근데 진짜
어 뭐야? 아,
아니 너무 못하는데? 뭐 일부러 그러는 것도 있는 것 같긴 한데 못하는 것도 진짜 못하는데 진심 근데. 근데 진짜 또 내 방송 듣네. 자, 티어 측정기 삐비비비빅.
올라가지.
이분은 서든 티어를 측정하지 않을게요. 현실 티어 측정. 삐비비비비빅. 랭크전 점수 한 100점대. 머리 맨날 떡져가지고 PC방에 앉아가지고 하루종일 갤러리랑 아프리카 기웃기웃 대면서 악플 존나 적고 현실에 불만이 존나 많아. K인지 아닌지 모르겠어. 근데 더 이상 대화하기가 싫어 이 사람은 그냥.
1부대 앞에.
아 미쳤다. 어, 미안.
또 내 맘 소리 킨다. 아니 물론 이 사람이 뭐 잘생겼는지. 근데 심지어 아프리카님이 원뱃 원 토토충까지. 근데 심지어 아니 형은 핵은 아닌 것 같고 형은 일단 현실 솔루션 좀 받아야겠다. 토토닉님 심심하면은 랭크전에서 팀들 길막 패드립
길막요?
패자가 길막하고 이런 거 아니야?
길막 안 하는데?
그 패자가 어떻게 하는데?
그냥 뭐 설 해체하는 거 안 잡거나 빙글빙글 일부러 그냥 못하는 척 하죠.
형 즐겜해라. 뭐 핵인지 아닌지 모르겠고 별로 더 이상 대화하기가 싫다.
알겠습니다. 고생하세요.
즐겜해 형. 뭐 나도 현실 잘 사는 건 아니지만 우리 둘 다 같이 화이팅 하자.
예.
게임이 먼저가 아닌 것 같다 형은. 자, 오은영 박사님 만나러 가야 돼. 이 친구랑은 뭐 더 이상 뭐 얘기할 게 없을 것 같아. 무서워 난 저런 사람.